Welcome my student. I will train. 어, 트레이닝 같아요. Training you to become a ninja. 닌자가 되기 위해서 훈련을 시킬 거라고 합니다. 물, 물, 불, 얼음. 어, 이런 스킬들이 있군요. 오케이. 오, 어쩌고 저쩌고. 오케이. 자, 이 게임은 말이죠. 카드 전투라는 게임인데요. 오. 와, 대박. 로블록스에 무슨 이런 게임이 또 생겼냐? 와, 카드가 저 어떻게 어떻게 싸우는 건데? 자, 일단 내볼게요. 아, 이게 이게 내가 갖고 있는 카드구나. 야, 오, 대박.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 뭐야. 오, 완전, 오, 완전 카드 게임이네. 하스스톤 같은 카드 게임이고요. 어, 이 사람이 카드를 이거를 냈다 이거죠. 그러면 저는 약한 걸 던져볼까? 자, 불꽃창풍, 씨, 으, 안 돼. 으아, 으, 아우, 방구. 어, 뭐야, 내가 이겼어? 아, 상성이 있어서 그런 건가? 아, 잠시만요. 상성? 구. 잠깐, 물. 이번엔 물이다. 오, 이겼다, 이겼다. 물, 이야. 착착착착착. 뭐야? 오, 뭐야? 와, 미끄러졌다. <laughs> 이, 오, 이모티콘 가능하네요. 오호. 어, 주문도 있어? 블록 상대가 주문 사용하는 걸? 어, 막아, 막아. 실제 플레이에, 어, 샀다, 샀다, 샀다. 샀다. 얼음, 얼음 간다. 얼음 간다. 얼음 간다. 얼음이, 얼음과 물. 누가 이기는 거야? 누가 이기는 거야? 눈덩이 던져라! 이야! 뭐야? 와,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laughs> 와, 아니 뭐 어떻게 대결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겼어요. 음, 화이트 벨트를 얻었습니다. 어, 감명받았대요. 음. 오케이, 화이트 벨트를 얻었고요. 어허. 아, 오케이, 오케이. 싸울 수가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뭐야 이거. 우와, 사람 꽤 많, 되게 많은데? 오, 재밌다. 우와, 카드 게임이에요, 카드 게임. 음, 완전, 완전 신기한데? 자, 지금 보석 에메랄드로 이거를 뭐 살 수가 있는 거야? 아, 카드 뽑기구나. 아, 우와, 사십오 퍼센트 확률로 카드를 뽑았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카드를 하나씩 뽑으면 되는 거구네. 오케이, 이것도 뽑아볼까? 띠디디디디디디디디 일에서 오의 그 능력치가 나온다는 뜻 같아요. 일 대시 오는 이거. 자, 아닌가? 자, 아무튼 받았습니다. 자, 받았고, 오케이. 할 수 있는 거 다 일단 다 해볼게요. 어, 스핀, 스핀 돌려서 보상 다 받아. 아, 진짜 로블록스는 샌드박스 게임이라 이제 무궁무진합니다. 이게 진짜 만들고 싶은 대로 다 만들 수가 있어서 게임을. 오, 안돼. 와, 백만 보석인데 이거 정말. 어? 일로와. 오, 대결 신청, 대결 신청. 오케이, 한 판 붙자. 후후, 덤벼 덤벼 이 녀석. 오케이 오케이. 아까는 그 엔피씨였나봐요. 엔피씨. 자, 자, 약한 걸 이제 하나 뽑아볼게요. 자, 오케이. 아, 얼음 대 불 누가 이기는 거야? 어, 피했어, 피했어. 피한 거 같아요. 아, 이 상성이 있으니까 불과 물, 물이 이기고 얼음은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상성 어떻게 되는 거지? 자, 물, 물 던져. 자, 불과 물, 물이 이기죠? 물이 이기죠? 일로와. Come on! 내가 이긴다. 내가 이긴다. 오케이. <laughs> 까불지 말라고. 자, 얼음, 얼음, 얼음 가자. 야, 어, 아, 얼음은 이제 불이 이기는 거지. 으악, 살려줘, 살려줘, 이 녀석 살려줘. 어허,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물은 불을 이기고요. 불은 얼음을 이기고요. 얼음은 물을 이기나봐요. 얼리니까 그런 거겠죠. 물풍선 간다. 아, 오케이, 내가 이겼다. 차. 그리고 같은 것끼리 내면은 숫자 높은 게 이기는 거고, 맞나요? 맞는지 모르겠지만 또 물이다 이 녀석아. 차, 덤벼. 어, 물과 물. 오케이, 궁금했던 거 바로 나옵니다. 아, 오케이. 숫자 높은 게 이기는 거죠. 안되겠다. 주문은 써야겠다. 공개. 상대방의 카드 공개. 오케이, 공개. 어, 이것들은 상대방의 카드이다. 아, 물, 물, 얼음, 얼음. 오케이, 오케이. 물, 물, 얼음, 얼음. 와, 그럼 확률이 두 개네. 물이냐 불이냐. 오케이, 난 불이 많으니까 불로 간다. 오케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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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져야 되는 거구나, 생각해보니까. Oh my god. 오케이. 자, 물, 물, 얼음. 자, 불로 다시 간다. Come on! 오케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까불지마! 이기면은 여기 이렇게 뜨나봐요, 카드가. 지금 제가 네 번 이긴 거죠. 사 대 삼. 자, 쟤는 또 지금 물이랑 불, 아, 물이랑 얼음이 있을 거예요, 분명. 그러면 일단 하나 던져. 약한 걸로 던져. 오케이, 또 얼음. 이겼죠? 야호! 오케이! 이번에도 나의 승리다. <laughs> 푸른 이윈! 꾸깡꾸깡 저의 승리입니다. 오케이, 뭐 개시? 오케이. 아, 재밌다 이거. 뭐야? 어? 전략 게임이에요, 전략 게임.
어, 재밌네. 아, 아, 자, 물물, 아, 버킷 장난, 오케이. 오, 아, 카드 열여섯 개를 다 선택할 수 있나 보구나. 그러니까 육에서 구 하나가 나온다는 뜻인 것 같은데요. 자, 목표 이겼고요. 오케이, 플레이어 열두 번 승리하면 이거 주네요. 스펠 마법도 주나 봐요. 하루키와의, 아, 누가 있어? 퀵 플레이? 뭐야? 아, 여기서 하면 바로, 아, 바로 빨라지는 거고, 유저들이랑 싸울 수도 있는 거고요. 어, 카드 업그레이드, 파워, 아, 보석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 이히. 와, 어, 능력치도 부여할 수 있네. 음, 재밌다. 와, 진짜 로블록스 무궁무진합니다. 이거 발전 가능성이 많은 게임. 자, 아, 오케이. 제가 아까 이겼죠? 어? 아, 누구야 또? 아, 나랑 또 한 판 붙자 이거야? 한 판 붙어주지 그럼. 이 녀석들. 자, 싸워보자고요. 카드. 자, 얼음. 자, 얼음으로 간다. 얼음으로 간다. 오케이가 아니구나. 아, 이겼구나. 내가 이긴 거죠? 오케이. 야호! <laughs> 가볍게 첫 번. 이게 약간 가위바위보 게임이네. 단순해서 좋네. 가위바위보랑 똑같아요. 이번엔 물. 아따, 한 끗 차이로 졌습니다. 아, 삼 대 이예요. 아, 그 삼, 파워 삼 대 이예요. 으아, 이 녀석 강력한 녀석이구나. 아, 여기, 여기네. 불은 얼음을 이기고, 물은 얼음을 이기고, 어, 얼음은, 아니, 아니, 물은 불을 이기고, 얼음은 물을 이긴다. 오케이, 오케이. 자, 자, 뽑아, 뽑아. 아, 네. 아, 아파, 아파, 아파. 올바른 유서를 첫 번째 플레이어 결투. 같은 원소 세 개? 색인 분대. 자, 아, 자, 불로 가자. 자, 허수, 허수 덤비기. 아, 오케이, 오케이. 일짜리죠. 일짜리 괜찮아, 괜찮아. 자, 작은 카드로 날려버렸고요. 오케이. 너 이제 끝났어. 제가 무, 어, 물을 많이 썼으니까, 어, 뭐야? 어? 왜 졌어? 세 번밖에 안 졌는데 왜 진 거지? 너 일로 와. 한 판 더 붙자. 나 화났어. 일로 와. Come on, come on. 오케이. 아, 나, 나, 나 진짜 용서 안 해. 내 자존심. 용서 안 해. 와, 일로 와. 자, 강한 걸로 간다. 불로 간다. 오, 안 돼. 안 돼. 이 녀석. 너 물이 많구나. 너는 물이 많은 걸 봐서는 내가 스노우볼로 간다. 너, 너 이제 끝났어. 얼음으로 간다. 얘 물이 많아. 이것 봐. 얘 물만 쏘네, 물만.
보니까 얘 카드가 얼음만 있어요. 아니 물만 있어요. 그럼 저는 얼음으로 해치워 줄게요. Come on, come on, 덤벼라. 오케이, 이것 봐요. 얘 물밖에 없네, 물. <laughs> 내 얼음 카드가 어떠냐? 내 카드를 받을 수 있겠냐? <laughs> 아, 큰일났다. 그럼 나도 물. 자, 쟤 분명히 또 물이에요. 오케이. 오, 일짜리를 내? 오케이. 이 녀석아, 양동이 격파. 어떠냐? 나의 물맛이 어떠냐? 자, 물로 또 갑니다. 얘, 얘는 진짜 물밖에 안 내네. 가위바위보로 따지면 주먹만 내는 친구예요. 하지만 내가 이겼어. 어, 저는 네 번이나 이겼는데 왜. 아, 아, 이게 그 뜻이구나. 아, 이, 이게, 아, 알겠습니다. 이게 각, 각 그 요소들 하나씩 이기면은 끝나거나 끝나고요. 아니면 똑같은 요소로 세 번 이기면 끝나고. 아, 그런 뜻이구나. 오케이. 그래서 제가 얼음만 내는구나. 빨리 이기려고. 오케이. 저 이겼죠. 이겼죠. 아, 두 가지 전략으로 싸워야 되는구나. 가위바위보로 이겨야 되고, 얼음으로 세 번 이기는, 아, 같은 이 요소로 세 번을 이기느냐, 아니면 각각의 요소를 한 번씩 이기느냐. 그게 승리 기준이네. 오케이. 까불지 마. 내가 이겼어. 어, 재밌네. 노란 띠가 필요하다고? 아, 아, 다른 사람이랑 붙어서 노란 띠를 얻는 거야? 한 시간 동안 플레이하면 오천 보석. 어, 노란, 노랑 띠랑 싸워야 돼? 어떻게 싸워야 되는 거야? 자, 여기 뭐 보석 같은 거는 뽑기밖에 없는 것 같아서. 자, 뽑기 한번 가자. 자, 가자. 뭐 나올까? 자, 오케이. 근데 이거, 이거랑 이거랑 뭐가 좋은 거야? 이것도 일 대 일에서 오고 데미지가. 여기서도 일에서 오는데 뭐가 다른 거죠? 자, 아무튼 뭐 좋은 거니까. 자, 오케이. 또 한번 붙자. 아, 흰띠들의 대결. 에? 이 초보자들의 대결이네. 노란 띠 없어? 노란 띠? 자, 자, 인사 한번 하고요. 그냥 강한 걸로 한 번씩 이기는 게 낫겠네. 자, 오케이. 처음 시작 좋고요. 얼음으로 이겼으니까 이게 좀 그거랑 고스톱 같은 거랑 똑같은 전략을 써야겠네요. 상대방이 지금 뭘로 이겼으니까 뭘 내겠다, 이런 게 좀 보이겠네. 저는 얼음으로 이겼으니까 이제 물로 냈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불 낼 확률이 크겠죠, 이기려면. 그럼 상대방은 불을 이길 수 있는 물을 내겠죠. 자, 한번 그렇게 하나 봐볼게요. 자, 과연 물을 낼 것인가, 얼음을 낼 것인가. 자, 고민하고 있네요. 아, 역시 물을 내는군요. 대단한데 이 녀석. 자, 다시 한번 그럼 저는 불을 다시 한번 내볼게요. 자, 컴온.
어우, 이것 봐. 안돼, 큰일났다. 큰일났다. 자, 얼음밖에 없다. 아니, 나 물밖에 없다. 아, 아, 오내걸. 아, 이거 잘못했다. 잘못했어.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근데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른 거지? 똑같은 물인데? 오케이, 승리. 까불지 말라고. 자, 쟤는 제가 불 낼 줄 알고 계속 물을 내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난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오, 팔짜리다. 넌 이제 끝났어. 근데 이게 뭐가 좋은 거지? 이거 레어, 이거 노란 색깔은 뭐가 다른 거죠? 파워 팔? 오케이, 승리. 저의 승리입니다. 야하, 잘 있거라. 뿅! <laughs> 넌 아무것도 아니라고. 오케이. 압수? 어? 뭐야, 압수? 무슨 말이야? 카드 뺏었어? 자, 어, 이거 재밌다. 이거 사람들이 오랫동안 플레이를 하게 만드는 게임이네요. 오케이, 주문. 아, 카드를 목에, 아, 결투 후에 떨어질 확률이 있다. 아, 이 갖고 있는 게 하나씩 떨어뜨리나 봐요. 일정 확률로. 그럼 제가 그걸 얻어서 쓰는 거고. 재밌다. 이거 재밌다. 재밌다. 퀵. 퀵 대결. Come on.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자, 안녕하세요. 자, 자, 작은 카드로 한번. 아! 이게 작은 카드를 낼 필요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오, 뭐야, 이거. 오, 이거 닌자 나루토인데, 이거? 이 녀석 봐라. 센데. Come on. 아, 큰일 났다, 이거. 자, 제 지는, 쟤는 지금 얼음을 낼 확률이 크죠? 얼음. 그럼 저는 불을 내겠습니다. 얼음을 낼 확률이 커. 어차피 전 여기서 져도 상관없어요. 어! 이야! 내 수를 읽었어, 읽었나봐. 와, 자, 물, 불. 아, 잠깐만. 불을 낼 것이냐, 얼음을 낼 것이냐. 제가 이거를 내볼게, 이걸. 이거를 내도, 오케이. 이거를 내도 전 상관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큰일 났다. 얼음 냈으면 저 질 뻔, 졌네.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얼음을 냈, 내면 안 됐었어요. 아니, 얼음 나올 수 있었으니까 물 내면 안 됐었어. 하지만 제가 이겼죠? 얼음 내자. 똑같은 얼음으로 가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저 불로만 이기면 되거든요, 불. 불로 이길 것이냐. 불을 내면은 쟤는 물을 낼 것이고, 그래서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물로 간다. 똑같은 물로 간다. 야호! 아, 불로 냈으면 끝났나?
바, 방금 뭐였지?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 이걸로 간다. 이걸로 간다. 얼음. 안돼, 안돼. 아, 와, 막상막하. 와, 정말 잘하는데 이 녀석. 와, 정말 잘합니다. 자, 얼음으로 간다. 아, 얼음, 불, 얼음, 불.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얼음, 물, 불, 얼음. 어쩔 수 없다. 아니, 어쩔 수 없다. 얼음, 얼음, 불, 불, 얼음, 불. 불로 내면은 물로 이기고, 제가 얼음 내면은 불로 이길 수도 있고, 얼음을 내야 되는데, 얼음, 얼음, 물, 물로 간다. 어쩔 수 없다. 일자리 물로 간다.
나이스, 나이스. 아자, 엄청난 승리입니다. 야호!
와, 진짜 진짜 짜릿한 승리였습니다. 와, 너무 힘들었어. 와, 노란띠, 노란띠 됐습니다. 노랑띠. 야, 이거 엄청나게 짜릿했습니다. 야, 노란띠가 되었고요. 엄청 짜릿한데요. 이거 뭐야? Away from keyboard. Card battles. Card battle. 자, 아, 여기서 잠수를 타면은 보석을 얻을 수 있는 거네요. 오 분마다. 오, 보석 엄청 많이 주네. 와, 여러분, 근데 진짜 저 엄청나게 짜릿하게 승리하지 않았나요? 와, 질 것 같았는데, 와, 진짜 엄청나게 어, 막상막하로 스-, 대결하다가 승리해서 노란띠를 획득했고요. 그럼 이제 얘랑 싸울 수가 있습니다. 싸우면은 퀘스트를, 퀘스트를 깨는 거죠. 와, 여기 고수들이 있네. 와, 이거 재밌다 이거. 와, 이거 재밌는데? 카드 게임, 이런 카드 게임이 있을 줄이야. 야. <laughs> 와, 재밌습니다. 에? 재밌어, 재밌어. 와, 재밌네. <laughs> 아, 여러분, 아, 이거 재밌으니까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와, 이거는 카드 게임 좋아하면 이거 오랫동안 접속하면서 장기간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카드 종류, 일반 파워, 네, 카드 능력 있고요. 적에게서 수집한 물 요소를 제거합니다. 적에게서 수집한, 아, 다 뭐 마법 싸움이 좀 관건이겠네. 중요하겠네요. 아, 자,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여기까지 한번 카드 배틀 한번 즐겨봤고요. 아, 진짜 오래간만에 되게 집중해서 머리를 쓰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어, 굉장히 재밌네요. 우리 꾸깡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와, 노란띠, 노란띠, 여기 노란띠 입혀졌네. 오케이. 나 노랑띠야.